상생 하나가 그 인생을 대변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순환을 해서 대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하루하루 쌓여 가지고 된 거지 그 운이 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 노력이 하루하루 쌓여서 하나의 결과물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리학은 이 여덟 자 속에 사람의 인생을 모두를 놓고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명리는 운명학이지 인생학이 아니다. 운명과 인생은 다른 거예요. 명리가 마치 인생인 것처럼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명리에는 궁합을 보는 학과 자체가 없어요. 다른 인생을 살피는 학문은 많은데 명리는 단순하게 운명학이지 인생의 전부라고 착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무지한 인간들을 대상으로 겁주는 것으로 살아오던 현대 역학자들의 꼴을 그대로 닮아서 하는 행위들이라고 보면 돼요. 사람들이 우리에게 무슨 전지전능을 요구하더라도 당당하게 말해야 돼요. 궁합이 좋다 나쁘다, 운이 좋다 나쁘다 이런 것을 없는 거예요. 운이 그렇다는 거죠. 어떻게 하라는 건 없어요. 그렇다는 거예요. 좋다 나쁘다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명리학의 비방법은 수행하세요. 수양하세요. 연양하세요. 우리가 마치 뭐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처럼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루에 20명, 30명이 와서 물어보더라도 그 물어보는 질문들이 운명학의 범주의 것이 아니에요. 개인적 사견을 물어보는 거지 운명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것들을 물어봐요. 그러니까 개인별로 어떤 뭐 호구별로 그 개인 의견을 들어주는 것 밖에는 안 되는 거죠. 그런 개인적 생각들도 마치 운명학인 것처럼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오행은 그래도 이 오행이라고 하는 이 틀이 있으니까 잘못 말할 염려는 없는데, 육신은 거의가 대다수 다 정반대로 말하고 있어요. 월급 타는 사람들을 다 나쁘다라고 하잖아요. 상관을 다 나쁘다고 하죠. 그런 잘못된 오해들을 풀어주고자 노력을 해야 돼요.
어떤 행위적 노력, 그러니까 최초에 나온 어떤 물건이 나오면은 그 물건을 남들보다가 더 잘 다루기 위해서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겠죠. 노력을 하려면은 당연히 시간이 걸려요. 그 시간이 걸리고 노력을 하려 그러면 또 그걸 가르쳐주는 선생이 있게 돼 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박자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는 것이 운명학인데, 너에게 그런 시간이 주어졌다. 너에게 그런 자질도 있다. 그러면 네가 하고자 하는 이거를 가르쳐주는 선생도 있으니 이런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 이제 운명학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내가 한다 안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할 일이에요. 우리가 해줘야 될 것은 너에게 이러한 시간이 주어졌다. 그리고 너에게 이런 자질이 있고 너에게 이런 것을 가르쳐주는 선생도 있다. 그것을 네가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는 그 사람의, 듣는 사람의, 그 고객의 선택이라는 거지 우리의 몫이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살아야 될 어떤 그 인생이라는 시간과 살면서 다룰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질, 여건, 환경 이런 것들이 이제 주어졌어요. 그리고 그 환경을 살아가는 방법을 가르쳐 줄 선생도 있어요. 그런데 누구한테나 다 똑같은 혜택을 준 거는 아니죠. 타고날 때 못 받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렇지만은 운은 다 줘요. 안 주는 사람은 없어요. 운에서 목화토금수 안 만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골고루 운에서는 다 만나지만은 그 결정은 그 사람 본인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거를 이제 천성이라고 하는데, 운명은 세 가지가 있어요. 천이라고 하는 이제 것이 원래는 이제 명리학에는 없어요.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시간이 도착했다. 그리고 당신은 그런 기회를 접할 수가 있고, 그러면 그것을 하고 안 하고는 당신의 몫이다. 그런데 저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이렇게 물으면 그걸 왜 해야 되느냐고 물어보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운명은 아주 간단해요. 당신은 어떤 임무를 타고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임무를 배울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그 임무를 수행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그럼 당신은 무엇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배워야 될 시간에 배우고 수행해야 될 시간에 수행을 했으면 당신이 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운명이에요. 그럼 그것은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인 거죠.
사주는 차별 있게 태어나요. 그렇죠? 기운을 덜 가진 사람, 더 가진 사람, 못 가진 사람, 안 가진 사람 해서 차별 있게 태어나는데, 운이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에게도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주어지잖아요. 어떤 사람은 정유년이고 어떤 사람은 무술년인 거 없잖아요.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는 똑같은 기운을 줘요. 그러니까 운명은 아주 간단해요. 그래서 이 명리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이 영에서 나온 거예요. 명리라고 하는 명자니까 이게 뭐야? 우리나라에서 이걸 이제 뭐 명령명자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 명자라고 하는 건 하늘에서 내린 명이잖아요. 하늘에서 내린 명령 이런 의미세요. 그리고 이거는 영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하늘에서 내린 영인 거예요. 그러면 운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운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시간을 의미해요. 시간을. 시간은 매일매일 변한다. 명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는 의미세요. 나. 그런 시간 속에서 살아간다. 운이라고 하는 것이 비척비척 거리면서 이렇게 시간을 걸어가요. 운은 시간 운자예요. 시간을 걸어가는데 내가 이제 그 시간 속에서 산다. 그러니까 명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시간 관리 설명서와 같은 거예요. 이런 시간을 어떻게 표시했느냐 하면은 대운은 이제 오행으로 표시했어요. 대운은 오행으로 표시했고 연운은 육신으로 표시를 했어요. 무토일간이 가령 정유년이었다. 그러면 지난 정유년은 무토일간한테 정인이죠. 그러면 정인이라는 사람을 만난다는 뜻이고, 대운이 만약에 임수다 이러면 임수라는 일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운은 오행으로 표시를 하고 연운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니까 육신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면 정인이라는 사람을 만나려면은 본인이 정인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엄마의 마인드를 가져라. 그러니까 모성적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 가족들의 요청사항을 모두 들어주는 마인드를 정인운이라고 해요. 그러면 정인운이 왔는데 자식이 뭐라고 하든 남편이 뭐라고 하든 와이프가 뭐라고 하든 이게 귀에 들리지 않는다. 그러면 이 정인운이 즉시 상관운으로 바뀌어버려요. 정인을 하지 않으면 상관이 돼요. 그러면 정인운이지만 상관운이네 혹은 정재운이네 해요.
정인운에 남편이 여보 밥 좀 줘 이러는데 상관이 쌀을 탁 주면서 당신이 해먹어 이랬어. 이 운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인운이 왔다. 내가 정인의 행위를 해야 그 정인에 대한 행위의 결과가 정인으로 온다는 뜻이지, 나는 가만히 있는데 정인이 왔다는 게 아니에요. 항상 말을 하지만 천인감응사상, 천인합일사상, 이건 뭐야? 네가 그렇게 하면은 그게 온다는 거지 그냥 온다는 뜻이 아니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만약에 봄에 비가 오면은 비 오는 걸로다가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비가 오면 우산 장사를 해야 되고, 누구는 우산을 사야 되고, 그럼 어떤 사람은 비가 오니까 돈을 벌고 어떤 사람은 우산 사야 되니까 돈이 나가죠. 정인이 들어오면은 가르쳐야 되고, 정인운이 들어오면 또 배워야 돼요. 그래서 모든 것들은 양의로 되어 있다. 두 가지 거동으로 되어 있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들 대다수가 정인운을 뭘로 알고 있죠? 자격 조건을 가르치는, 뭐 갖추는, 자격 조건을 갖추는 운이라고 배웠잖아요. 그런데 정인운의 거의 대다수가 폐업을 하고 직장에서 잘리고 그런 거는 왜 그런 거죠? 그거는 그런 운이면은, 정인 운이면은 자기가 그런 운이 들어오는 걸만 생각을 했지만, 정인 운이라고 하는 것은 자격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검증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대다수가 검증을 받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잘리는 거예요. 그 검증에서 잘리는 거죠. 그동안에 그것에 대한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인이 하는 일이 뭐죠? 정인은 상관을 제어하죠. 상관을 자제시키고, 그래서 뭐예요? 관인, 관의 업무를 적합하게 수행하는 게 정인이 할 일이에요. 그걸 정인운이라고 해요. 손님이 100명이 와도 그 운과는 아무 관계없이 살았으면서도 그런 운이 있다 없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찾는다는 게 뭐 이 운에는 뭐를 하지 않아서 무슨 일이 생긴다, 무엇을 안 하셔서 무슨 일이 생긴다, 이거를 안 해서 이것이 생긴다. 정인운이 오면 상관을 방치했으니까 상관경관이 됩니다. 원래는 영창을 가셔야겠습니다 라고 해요. 그러면 그동안에 상관경관하는 상관을 방치했기 때문에 생긴 일이죠.
명리학은 잘 맞아요. 잘 맞는데 일정한 상담 기법만 연구하면은 적중률은 90% 정도가 되는데, 왜 잘 맞느냐 그러면 때에 맞추어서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잘 맞아요. 때에 맞추어서 잘 준비하셨군요 라고 하는데 해당되는 사람은 0.7%에서 10% 밖에 안 되니까 거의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명리학의 선수가 되려면은 정인운에 오셨네요. 이거를 안 하셨군요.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안 한 것에 대한 효과를 말하면은 잘 맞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를 공부를 하려면은 보편타당한 통상적 관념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 말은 뭔 말이냐 그러면 아이들한테 이런 상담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은 그 아이들에 대한 상식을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사람이라면 아침에 출근하고 저녁이면 퇴근한다라고 하는 어떤 통상적 관념. 직장에 가면 조직이 있고 상사가 있고 부하가 있고 동료가 있고 시간에 맞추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이게 쉬운 말인데 참 쉽지가 않아요. 집에 가면은 남편이 있고 부모가 있고 여러 가족들과 친척들이 있고 집안에는 여러 가지 이제 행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 사회적 통념에 대해서 잊어먹어 버려요. 그런 거를 빼놓고 통변을 하게 되면 적중률이 떨어져요. 무술년이라고 하면은, 무술년은 이제 무토라고 하는 환경의 변화를 인지해서, 무술이니까 술이라고 하는 것은 변화된 세상에 맞추어서 상품을 구성해야 된다. 내 능력을 구성해야 된다. 그러려면은 이제 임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무토가 이제 왔으니까 변화된 세상에 맞추어서 상품을 구성해야 되고, 술로서 이제 구성된 상품을 세상에 내놓으려니까 임수가 있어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게 바란스를 맞추어서 오지를 않죠. 농사철에 비가 안 오잖아요. 비가 필요할 때 비가 안 오죠. 물이 필요 없을 때 홍수가 나요. 과일이 익어갈 때 우박이 내리고, 이런 것들을 이겨내려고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희 선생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이 명리책 10,000권을 읽는다고 해도 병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느니라 그러셨죠. 사람은 고장난 것을 고치면서 성공하고 살아가는 거죠. 고서 10,000권을 읽어도 병약을 모르면 불용이다. 고장난 것을 고치는 것이다. 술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나갈 상품을 구성해 놓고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무토 나를 세상의 변화에 맞추어서 상품화를 시킨다는 거죠. 그리고 무술년이라면은 무토는 세상이 바뀐다는 뜻이세요. 그러면 술에서 바뀌니까 유통체계나 활용체계에 대해서 바뀌는 거죠. 유통질서, 통상질서, 거래질서, 교환질서 이런 것들이 막 바뀌어요. 그러니까 관계질서가 바뀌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관계 질서가 바뀌려면은 잘못된 것부터 조정하는 것이 사회적 통념이죠. 멀쩡한 거를 고치라는 게 아니고 그동안에 잘못된 관행이라는 이름하에 해왔던 것들을 고치고 그런 것들을 빨리 발견해서 반성해야만이 사회 질서가, 관계 질서가 잡힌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좋은 운인가 나쁜 운인가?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한 그동안에 고착화되어 왔던 그런 관행들, 그런 관계 질서를 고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죠. 그러면 나쁜 운이라고 그래요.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지나가면 좋은 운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어떤 이유가 붙으면 나쁜 운이라 그러잖아요. 고시를 준비하는 그 시간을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라고 이제 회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제 사법고시 제도가 없어졌잖아요. 그런데 대다수가 이제 그 시간이 지옥이었다라고 말을 하죠. 자기를 튼튼하고 건실하게 자기를 만드는 그 시간을 지옥으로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누구도 그 지옥에 들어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기를 만들고 자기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갖지 않으려고 해요. 어느 고시 합격자가 한 말 중에서 이제 이렇게 귀담아 들을 말이 있어서 그걸 한번 인용을 해보면은, 앞으로 저들의 인생은 참으로 참혹할 것이다. 자기 투자를 지옥이라고 했으니까 단 한 번도 자기 투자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선배들이 걸어간 남의 약점만 물고 늘어지고 남의 잘못만 이용한 타락된 삶을 살아갈 것이다. 상대를 잘못되게 만들므로 내 삶이 상대의 잘못된 이익을 틈타서 내 삶을 살아갈 것이라고 했어요. 이 말을 듣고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우리는 과연 우리에게 얼마만큼 투자를 하고 있는가? 그 투자하는 이 고통의 시간이 얼마나 참혹하다라고 생각할 것인가?